은퇴 후 조용해진 집안, 다들 바쁘게 사는 자식들. 문득 덩그러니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기분이 드실 때가 있나요? 내가 나이가 들어서 주책이지 하며 그 마음을 꾹꾹 누르지 마세요. 나이가 들면 몸의 근육이 빠지듯 마음도 외로움을 더 쉽게 느끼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오늘은 불쑥 찾아오는 이 외로움이라는 손님을 현명하게 다스리는 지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첫 번째 지혜는 혼자 있는 시간과 외로운 감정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혼자 있다는 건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젊었을 땐 가족들 챙기느라 먹고 사느라 내 시간이 없었잖아요. 지금의 이 고요함을 외로움이 아니라 나를 위한 평온한 휴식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좋아하는 옛날 노래를 듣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음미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시간입니다. 두 번째는 아주 작은 연결고리를 만드는 겁니다. 거창한 모임에 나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동네 슈퍼에 갔을 때 안녕하세요. 날씨가 참 좋네요 하고 먼저 인사를 건네보세요. 산책길에 마주치는 강아지를 보고 웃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사람과 나누는 아주 짧은 눈맞춤과 대화가 우리 뇌에 나는 연결되어 있다는 신호를 줍니다. 그 작은 온기가 하루를 버티는 힘이 됩니다. 세 번째, 내가 정성을 쏟을 대상을 만들어 보세요. 꼭 반려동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베란다에 작은 화분 하나를 정성껏 가꾸며 오늘도 목말랐지? 잘 자라라 하고 말을 걸어보세요. 누군가를 혹은 무언가를 돌보는 행위는 내가 이 세상에 필요한 존재임을 느끼게 해줍니다. 내가 주는 사랑이 결국 나의 외로움을 치유합니다. 어르신, 그동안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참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 그 치열했던 삶의 무게를 어찌 다 헤아릴 수 있을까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누구보다 나 자신을 아껴주고 사랑해줄 차례입니다. 외로움이 찾아와도 괜찮습니다. 그만큼 따뜻한 마음을 가졌다는 증거니까요. 당신의 지나온 날들에 깊은 존경을 표하며 앞으로 펼쳐질 남은 인생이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은 여전히 귀하고 빛나는 존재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의 작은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늘 건강하세요.